거제도에서 소매물도에 가려고 저구항이라는 데를 왔어요. 여기 저구마을이라는 데 있는데 저구항이 있는데, 여기 이제 저구항이 있는 저구마을에 요 양조장이 하나 있습니다. 뒤에 보이는. 여기가 이제 저구양조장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이제 이 지역 막걸리, 이 저구 막걸리를 판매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샀거든요. 여기 소매물도 가려고 저구항 들리시면 요거 한번 꼭 맛보시길 바랍니다. 가격은 1,200원이에요. 근처에 여기 지역 하나로마트가 있거든요. 거기서 1,200원. 그러니까 아마 양조장 가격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어떤 맛인지 제가 간략하게 지금 공사 중이라 좀 시끄럽긴 한데 간략하게 조금 소개를 해 드릴게요. 양조장 앞에서. 이게 저구 막걸리예요. 이름이 저구 막걸리고 내용량은 750이고 식품유형은 탁주, 제조 연월부터 유통기한이 10일입니다. 10일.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지역 외 벗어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오늘 만든 거거든요. 재료를 보면 정제수, 소맥분이 외국산이 들어가고 누룩, 조효소, 효모, 젖산, 아스파탐 이렇게 들어가네요. 뭐 이렇게 첨가물들이 아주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첨가물들이 좀 들어가긴 하는데, 그리고 업소명 및 소재지는 저구양조장 경남 거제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다시 말씀드렸지만 여기 지역 하나로마트에서 1,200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간략하게 그냥 맛만 짧게 좀 설명을 해 드려 볼게요. 자, 개봉을 했습니다. 냄새는 조금 시큼한 냄새가 나면서 쿰쿰한 발효의 향이 나네요. 탄산이 안 올라올 줄 알았는데 뒤늦게 조금씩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 이거 조금 독특하네요. 달달한 맛과 시큼한 맛이 적절히 섞여 있고, 그 질감이 탁주 그 특유의 약간 좀 까실까실한, 구수하고 까실까실한 질감이 있으면서 이 쿰쿰한 발효의 냄새, 요거하고 굉장히 구수하게 잘 어울립니다. 시큼달달하면서 시큼한 맛이 조금 더 나요.
별점으로 따지면 신맛이 2.5고 단맛이 2, 그 다음에 탄산은 0.5 아주 살짝 있고, 바디감은 가벼운 편이에요. 가벼운 편인데 묘하게 별점을 더 주고 싶은 그런 어떤 바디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낮지 않은 한 2 정도의 바디감을 줄 수 있겠는데, 미숫가루 같으면서도 선식 같으면서도 그런 약간 거친 듯한 구수한 질감과 맛, 그 다음에 향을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막걸리가 이 저구 막걸리 같아요. 1200원짜리 막걸리인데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에 가보면 종종 지역 소규모 양조장에서 만든 유통기한 10일 정도 되는 그런 막걸리들이 종종 있거든요. 개도 막걸리도 비슷한 경우고. 근데 그런 이제 양조장의 막걸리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저구 막걸리도 가격 대비 굉장히 매력적인 어떤 맛을 가지고 있는 막걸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저구마을 오시면 꼭 한번 사서 드셔보십시오. 여기 식당 같은 데서도 파니까 식당 가서 요거 반주 삼아 한 잔 드셔보시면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막걸리가 아닐까. 지역 막걸리 또 오랜만에 저렴한 막걸리를 한번 추천 목록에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구 막걸리 한번 드시러 저구마을에 한번 오세요. 음?